음, 나 꺼지네. 꺼지네, 꺼지네. 배터리를 빼니까 증상이 더 잘 나오지. 확실한 증상. 수리마법사입니다. 수린이 여러분, 그동안에도 잘 지내고 계시죠? 저희는 잘 지내지 못합니다. 구독자가 사백 명을 못 넘고 계속 헐떡이고 있어요. 여러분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구독 좀 부탁드려요. 자, 오늘은 제가 십 년 된 친구를 만나는 날입니다. 바로 이 노트북인데요. 도시바 노트북인데 엘 칠삼공이라는 모델입니다. 한 십 년이 넘었습니다. 한 십, 십일 년에서 십이 년 정도 된 노트북인데요. 어, 예전에 굉장히 저희가 수리를 많이 했던 그런 노트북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쓰고 계시는 분이 있는 것도 굉장히 신기하지만, 이제 이게 고질적인 문제가 있는 노트북이라서 똑같은 문제로 수리를 입고해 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랜만에 한번 수리를 진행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원래는 이제 뭐 이것저것 챌린지를 하려고 했는데 준비가 여의치 않은 관계로 챌린지는 하지 않고요. 한번 오래된 친구를 만난다는 그런 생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일단 수리는 완료가 됐고요. 조립하는 과정만 남아 있습니다. 네, 이제 바로 그냥 조립 한번 해볼게요. 네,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테스트만 하면 되는데요. 이게 이제 오래된 기종이라 배터리가 이미 다 방전이 되었기 때문에요. 음, 아답터를 연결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네, 일단 부팅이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다른 테스트는 이제 배터리를 분리를 하고 아답터로만 사용을 했을 때 증상이 좀 잘 나타나는 그런 노트북이기 때문에 아답터만 사용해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진행을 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이런 행동을 하시면 안 되는데 저희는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일부러 아답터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꺼봤고요. 네, 원래는 아답터만 연결 따로 하셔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배터리는 지금 완전히 방전이 된 상태입니다.
오래된 노트북이기 때문에 속도는 좀 느리지만 그래도 현재까지도 사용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도시바 노트북 수리는 다 마쳤고요. 제가 이제 이걸 오래간만에 해보다 보니까 굉장히 되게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요. 어, 요런 컨텐츠를 종종 만들어서 한번 그 조금 더 실력을 늘리는 그런 계기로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